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니, 이 무안의 우리 어린 친구들, 젊은 청소년 친구들 보니까 뭐 이 페스티벌이 계속 될 것만 같고 내년에도 꼭 저를 불러주실 것만 같고 어떤 그런 기분이 들면서 네, 계속 무안에는 무한한 발전이 있을 것 같습니다. 무한, 무한에, 무한에 무한, 아, 괜찮았네. <laughs> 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요. 제가 마지막 곡으로 들려드리고 싶은 곡은 어쩌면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 노래는 제 5집 타이틀곡이고요. 희망을 담은 곡이라서 준비해봤습니다. 아이아이오라는 곡인데요. 여러분들께서 같이 해주실 수가 있어요. 아까 러브 레시피보다 훨씬 쉽거든요. 그냥 이렇게 아이아이오요 아이아이오요 이것만 해주시면 돼요. 이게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여러분. 해주실 거죠? 하나, 둘, 셋, 넷. 진짜 무안에 여러분들 지금 노래방 너무 다니시는 거 아닐까? 이렇게 노래 잘하시는, 너무 노래방 잘하시는 분들만 모였는데. 네, 아무튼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아이아이오라는 단어 자체가 어떤 뭐 사전에 있는 말은 아닌데요. 저는 이 노래를 할 때 저 자신의 다짐을 외친다는 생각으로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각자 그런 마음으로 같이 외쳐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또 뵙기를 바라면서 네, 아이아이오.